쇼핑백 있잖아요.
왜 이래?
쇼핑 바꾸는 뭔지 뭔지 그거를 해주는데
가지고 뭐 하여튼 좌우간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국 사람을 만나가지고 산 거야.
음.
그런데 해봤네? 뭐 이십 년인가 넘은 기다리는데 들어오면 그래도 못 나오.
어,
그래가지고 이제 패키지를 가가지고 두 번인가 경험했어. 들어갈 때하고 올 때하고. 들어갈 때도 어 그러니까 내가 버스도 타네.
음,
타서 이제 옮겨다 드리고 올 때는 그런데 이제 화장실 갔다 오고 그러니까 걸어갔나 보다 나 그런 거야.
배 많이 고프셨나?
음.
많이 먹어.
그래가지고 아빠를 쫓아가지고
거의 약간 총속인데?
그 보이면서 손짓
아니 내가 이거 말고 민정 언니 만나갔는데 민정 언니가 뭐라 했는 줄 알아?
핑크핑크해서 잘 어울리네.
민정 언니가 뭐라 했는 줄 알아? 어, 지, 지, 나 이거 보자마자 지랑 니랑 왜 아직까지 잘 노는지 알겠다 이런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내가 왜? 이래서 왜? 이랬으니까 내가 지도 스토리 보니까 가방에 뭐 달고 있더만 이러는 거야. 내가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? 이랬으니까 어 아니 어 어 어 어 그거 자기는 이제 그 감성 이 감성이 아니니까.
민정이는 이해할 수 없는 감성. <laughs> 음, 그쪽 아니니까.
근데 이, 이 감성이 왜? 본인도 바람의 검심 보잖아.
내가 교집합.
어. 어, 나는 그 바람의 검심이 더 약간 하드코어 아닌가. 이거 이거 딱히 잘 모르겠는데.
이제 진짜 다 먹었어.
그만 먹을 때도 되지 않았나?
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태극당 가자. 뭐야, 뭐야? 두 알이나 먹어야 돼? 비타민이야?
그냥 겨울이니까 메가도스 하고 있는데 나 혼자서. 어차피 필요 없으면 나올라.
소스를 왜 발라놔? 찍어 먹게 해야지.
잠시 나의 본분을 잊고 있었어. <laughs> 음. 내 브이로그에 출연할래?
아니?
출연할래? <laughs> 뒷모습만 나왔어.
그래서 사진사 안 받으려고. 안 받, 안 받.
야, 야, 고추장 된장찌개 아닌 거 진짜 오랜만이야.
어디 그러면 어디 가면
어, 나도.
어, 너무 좋아.
내가 우리 아들한테
집된장.
응.
아들한테 안 근데 누가 되게 혼내더라.
맛있는 가게니까 영상을.
어? 그지?
집에 가자, 우리는.